윤석열 대통령은 명백히 이유를 설명하기 바랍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김일범 의전비서관 사표 때부터 안보실 내부 알력 싸움의 결과다. 김건희 여사 최측근인 김승희 사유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업무 구분도 없고 프로토콜도 없고 시스템도 없이 어느 때보다 복잡한 외교 안보 난맥상을 어떻게 풀어가겠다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태껏 대통령실의 국회 업무보고마저 회피하며 사태를 방치해온 국민의힘도 책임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미국 순방마저 외교 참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당장 국회 운영위원회부터 소집해야 합니다. 4월 말 미국을 국빈 방문할 예정인 윤석열 대통령에게 우리 기업들의 사활이 달려 있습니다. 벌써부터 오므라이스 회담 시즌2가 되지는 않을지 국민들은 걱정입니다. 어제 일본 대사대리가 우리 외교부에 초치를 당한 자리에서 당당히 독도는 일본 땅이며 역사 왜곡 교과서 검정 결과에 항의하는 우리 정부를 향해서 억지 주장을 거듭했다고 일본 NHK가 또다시 보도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총성 없는 전쟁인 외교 실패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 눈으로 똑똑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방미는 전기차, 반도체 등 우리 핵심 산업의 중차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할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상무부는 보조금 신청 상세 지침을 내놓으면서 기업들의 민감한 자료까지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투자자금 조달 방안 등 일반 경영정보뿐만 아니라 웨이퍼 종류별 생산 능력, 수율, 소재 화학품 등 한마디로 기업의 내부 기밀 자료를 요구한 것입니다. 14개 파일에 빼곡한 질문지가 마치 종합검진 문진표 같다는 한탄이 나올 지경입니다. 이렇게 수집한 기밀은 언제라도 미국 기업에 유출될 가능성이 있고 대만을 제외하면 사실상 우리 기업을 대상으로 한 반도체 규제인 셈입니다. 이번 미국 방문의 성패는 이 문제를 해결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노련한 바이든 미 대통령은 지난 방한 당시 삼성전자 등 우리 기업의 대규모 투자를 얻어낸 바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반도체법과 IRA법 등을 한미 정상회담 의제로 올려 바이든 대통령의 결단을 요구하고 관철해야 할 것입니다. 국빈 방문이라는 형식에 취해 또다시 국익과 국민의 자존심을 잃는 불상사가 벌어진다면 우리 국민은 더 이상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으로서의 자격을 용납하지 않을 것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정부는 농심을 짓밟지 말고 양곡관리법을 수용해야 합니다. 지난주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자 입법부의 일원인 여당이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를 건의하더니 어제는 국무총리까지 나섰습니다. 문제가 많은 법률안에 대한 행정부의 제2요구는 헌법이 보장한 절차라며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를 건의한다 합니다. 여당과 총리가 국민 앞에 개정안을 반대한다면서 내놓은 말들은 한마디로 거짓 주장으로 가득 찬 괴담 그 자체입니다. 농업인 단체의 반대를 명분으로 내세우지만 떳떳하다면 과연 어느 단체에 누가 반대한다는 것인지 공개적으로 밝히기 바랍니다. 정부와 가까운 일부 어용 간부의 목소리와 달리 현장의 농업인 대부분은 지지하는 법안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남는 쌀을 국가가 의무적으로 사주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정부가 일정 기준에 도달하면 쌀을 수매해야 하는 의무가 발생하니 사전에 논에 콩, 밀, 조사료 등 다른 작물의 재배를 제대로 지원함으로써 쌀 생산 면적은 줄이고 식량 자급률은 높이자는 것입니다. 법안 심사 때부터 집권 여당은 대통령의 거부권만 정가의 보도인 양 반복해왔고 적법하게 통과된 법안이 정부에 이송도 안 되는데 총리가 거부권부터 언급하는 모습에 이 정부는 아예 삼권 분립이란 개념 자체가 없다고 확신을 갖게 됩니다. 거부권 건의를 위한 갑작스런 당정협의 개최와 국무총리 담화를 보면서 대일 굴욕 외교와 안보실장 경질이라는 불리한 국면을 거부권 뉴스로 한시라도 빨리 더 덮어보려는 얄팍한 정략적 술수도 한심할 뿐입니다. 민주당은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통과되기까지 농민단체 등 각계의 이견뿐만 아니라 국회의장의 중재안까지 모두 수용해 본회의에서 통과시켰습니다. 반면 정부 여당은 그 과정에서 실제 농민의 삶과 농촌 현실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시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국회의장 중재안에 대한 검토나 대안 제시 한번 없었습니다. 특히 정부는 여와 야를 상대로 적극적으로 해야 할 조율이나 조정은 없고 처음부터 반대를 위한 반대만 일삼았습니다. 오히려 정부를 대신해 야당인 민주당이 각계의 이견을 수용하고 조율해서 통과시킨 법안을 두고 거부권으로 겁박하다니 참으로 비정상적인 정부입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쌀값 폭락에 지금까지 무능, 무관심으로 대처해온 정부가 갑자기 국익과 농민을 위한 결정이라며 거부권을 운운하는 것 자체가 모순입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에 단호히 반대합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저지를 위해 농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 나서겠습니다. 정부가 지금 신속히 해야 할 것은 거부권이 아니라 입법부 국회가 통과시킨 쌀값 안정화법을 수용하고 농민들과 농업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 마련에 나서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김민석 정책위 의장께서 발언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일본국 파견 총독입니까? 얼마나 내주고 왔기에 일본이 물 만난 고기처럼 독도, 교과서, 후쿠시마, 점입 가경으로 난을 계속 벌입니까? 고노 요헤이 전 일본 외상은 위안부에 대한 일본의 책임을 인정했었고, 그 아들 고노타로 일본 외상은 65년 한일협정 이후에도 한국 국민의 개인 청구권이 남아있다 이렇게 인정했습니다. 이런 일본에서도 인정한 문제를 대한민국 대통령이 가서 일본 극우 수준으로 해석을 하고 한국 국민을 오히려 설득하겠다고 하니까 하토야마 전 일본 총리조차 부족한 외교였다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 아닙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일본 총리나 일본 외무부 장관보다도 일본 국익을 더 챙기고 한국 국익을 더 훼손시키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맞습니까? 이 정도면은 친일이 아니고 굴신이고 굽신 외교입니다. 대한민국 공직자로서, 선출직 공직자로서 정체성을 분명히 하기 바랍니다. 왜 이 정부가 입장이 그동안 세다고 소문이 났었는데 얼마나 센 라인한테 견제를 받았길래 무너집니까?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길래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4월 미국, 5월 일본 대통령이 또 해외에 나가는 일정을 앞두고 불안하고 두렵고 걱정이 됩니다. 5월 10일이 1주년인데 종합 선물 세트 폭망 외교로 무너지는 것이 아니냐 걱정입니다. 1년 만에 폭망 외교가 진행되는 것은 정부 자체의 사정이지만 그것으로 나라에 해를 끼치지 않기 바랍니다. 이번 대미 외교의 핵심은 반도체와 관련한 국익과 기업 보호, 그리고 대북 안보 태세와 함께 이미 오늘 뉴욕타임즈에서도 아시아 태평양 사령관을 지냈던 전 삼성 장군이 제기하고 있는 것 등을 포함해서 미국 조야에서도 제기되고 있는 대북 대화 재개, 이 투트랙을 어떻게 복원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외교라인 교체로 어수선할 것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해야 할 일, 가이드라인과 커트라인을 제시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가뭄과 홍수, 치수 대책입니다. 특별한 지원과 특별한 대책을 특별하게 언급 당연히 하실 거라고 믿고 기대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탄소 중립을 해야 하고 단기적으로는 이미 특교 지원 등으로 물 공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긴요한 것은 중기 대책입니다. 도시권과 농촌권 모두 물 부족 문제가 이제 현안입니다. 상하수도 누수 문제, 물 재이용의 강화 문제, 물순환 회복 문제, 그리고 저수지와 연결되는 이 일선 수급망을 회복하고 강화시키는 smart water grid의 복원 문제, 강화 문제 등등이 있습니다. 현재 정부의 물 관리 대책이 분산되어 있는데 애를 쓰시는 것은 이해하나 정부와 광역지자체장들과 함께 긴급하게 종합회의를 열어서 올해는 반드시 선제적이고 예방적으로 물관리에 대한 예산을 집중 투여하시기를 권유드리고, 이와 관련해서 국회에서도 수계기금을 유용하게 활용하는 수계기금 관련법을 우리 진성준 수석께서 이미 제출해 놓고 있는 것을 포함해서 국회에서 해야 될 일도 빨리 진도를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가뭄은 바로 홍수와 연동이 됩니다. 작년에 서울 등 수도권에서 홍수 피해가 있었습니다. 국정은 예방이고 정책은 선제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정부가 특별히 지난해에 물 피해가 있었던 곳들을 챙기시고 그중에서도 이동이 어려웠던 장애인들의 거주를 일일이 챙겨서 국회에서 만들었던 예산을 깎았다가 그 수준으로 올렸긴 하지만 원상복귀를 환영하고 하는 것을 제대로 기왕하면 하고 지자체가 참여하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제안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내일 오전 8시에 민주당 소속의 지자체 광역단체장, 광역기초의원 대표 등과 함께 긴급 줌회의를 열게 됩니다. 이 천원 학식의 대학들의 부담을 줄여서 전 대학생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함과 동시에 혹여라도 일부 피해를 볼 수 있다고 우려할 수 있는 지역 골목 상권에 대한 적절한 지원책도 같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김승남 농해수위 간사께서 발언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박홍근 원내대표께서도 언급하셨습니다마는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추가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국회를 통과한 양곡관리법은 남는 쌀 강제 매수법이 아니라 합니다. 그런데 한덕수 총리는 어제 양곡관리법 개정안의 한 축인 쌀 생산 조정은 뒤로 감추고 쌀 시장 격리 의무화만 강조하며 이 법을 남는 쌀 강제 매수법이라고 호도했고 대통령 거부권을 운운하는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또 농민의 이익을 대변해야 할 정황근 장관 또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 법의 한 축인 쌀 생산 조정의 효과를 누락시키고 쌀 시장 격리 의무화만 강조해 여당 의원조차 의구심을 표명한 국책연구원의 잘못된 분석을 그대로 인용해 양곡관리법이 시행되면 쌀 1조 4천억 원이 소요될 것이라며 대통령과 농민, 국민 모두를 속이는 왜곡 보고를 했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양곡관리법 개정안의 내용을 충실히 이행하면 매년 3 내지 4만 헥타의 쌀 재배 면적이 타작물 재배로 전환될 수 있는데 대체 무슨 근거로 쌀 60만 톤이 과잉 생산된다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리고 거부권을 행사하도록 건의한 정황근 장관의 행동은 농식품부 장관으로서 해서는 안 될 무책임하고 부적절한 처사였습니다. 주장은 명백한 거짓 주장이며 이는 정부가 쌀에 대해 아무 대책도 마련하지 않은 무능한 상황을 전제로 한 주장일.